아, 농담이에요. 어, 진짜 님들 닮은 거다.
고만 있을 수는
아, 본인 아니에요. 자기소개 아닙니다. 쌍둥이 동생 아닙니다. 아, 너무 눈이 작잖아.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언디셈버라는 게임이고요. <laughs> 대지킹이 숙제라니 감개무량합니다. 아, 예. 지금부터 광고 방송이고요. 어떤 게임인지 플레이를 하면서 배워볼게요. 근데 그래픽 좋은데? 이거 지금 동영상이라 그런가? 서두르지 않으면 안 되겠어. 키가 뭐죠? 아, 공격이 마우스 왼쪽이구나. 어, 근접도 재밌을 것 같은데? 알. 어허. 어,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지금 근접만 해서 그런가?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인데? 근데 어차피 이 게임이 직업이라는 게 없다고 하거든요? 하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바꾸면 돼. 말 걸어. 아, 줍는 거야, 시체를? <laughs> 아, 아, 지금부터는 활이네? 어? 근접을 왜 하죠? 아니, 근접을 누가 하지? 어, 야씨. <laughs> 역시 튜토리얼은 약간 이런 맛이 있어야지. 캐릭터가 제일 센 느낌? 아, 이제는 지팡이 써보는 거야? 어? 어, 이거 많이 보던 포즈인데? 지구인들한테 힘을 줘! 지금 이렇게 켜놓으면은 알아서 때리는 거구나. 어, 어, 좀, 어, 좀 잘생겼다. 어. 일단 이걸 꾸며야 될 거 아니야. 저 눈 감고 피부색 골라볼게요. 이거 여기다 둔 상태로 이렇게 하면서 멈춰볼게요. 스톱! 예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예. 아, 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약간 이런 묶은 스타일. 어, 단발도 괜찮은데? 매법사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머리를 그냥 짧게 갈까? 괜찮은데? 이렇게 갈게요. 캐릭터명이 뭐였지 아까? 과연 누구누구누구. 뭐냐, 못 뜨냐? 아, 창배 여친 대지킹으로 아이디 만들겠습니다. <laughs> 창배 여친 대지킹. <laughs> 사실 누군가 이 닉네임을 썼길 바랬어. 누가 썼길 바랬는데, 아, 없네. 어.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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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절대 각 안 주죠? 이것이 롤로 다져진 kiting 실력. 와보시지? <laughs> 응, 안 걸려. <laughs> 이지하죠. 아싸 레벨업. Z. 오, 지능을 가는 게 맞겠지? 찍으라는 거 아니야? 아, 초기화도 할 수 있어? 초기화는 혹시 유료인가요? 아, 이거 액트 파이브까지 공짜예요? 맘대로 찍어도 돼? 다 찍어. 어? 아, 이렇게 올라가네? 적용.
이거 그게 있을 텐데. 아, 그치. 여기. 여기를 보면 펫이 있는데. 헐! 헐! 얘 데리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왕 데리고 다닐 거면은 귀여운 애 데리고 다니는 게 좋지 않겠어요? 아니야, 이거 일단 무과금으로 진행한 다음에 결제를 하죠. 토투바를 좀 데리고 다닙시다. <laughs> 이 토투바라는 친구는 제가 알기로는 아이템 자동 습득해주고 그런 걸로 알거든요. 펫 자체가. 이제 템 주스러 다녀. 아이디 볼수록 웃기다뇨.
송이야, 아저씨 여기 있단다.
동이야, 아저씨 여기 있단다. <laughs> 헐품이. 아, 시즌 패스도 있구나. 모바일하고 연동되는 게임이다 보니까. 아, 여기 지금 하프 모양 누르면 이벤트 받을 수 있네요. 삼 일차 보상, 사 일차 보상. 이거는 게임 플레이해서 원석 쌓이면은 홈페이지에서 응모 가능하더라고요. 저는 참고로 이 패드 같은 걸 응모할 생각이니 저한테 양보 부탁드릴게요. 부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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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. 네, 저는 지금 법사로 가려고요. 직업이라는 게 따로 없어서 이거 하다가 별로면은 그냥 또 바꾸면 돼요. 단검 스킬 있냐고요? 이게 근접 무기 끼면은 또 근접 스킬 찍으면 되는 거거든요. 저도 소환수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소환수랑 주력 공격 스킬은 좀 고민해 보려고요. 무기랑 스킬을 뭘 찍냐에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조합이 되는 것 같아요, 이 게임 자체가. 근데 약간 이렇게 짧은 지팡이보다는 전 진짜 긴 양손 지팡이를 갖고 싶거든요. 그게 좀 더 간지나지 않나? 그래도 나름 저는 선택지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게임들은 직업이 정해져 있으면 이제 그거에서 뭐 바꿀 수가 없잖아요. 새로 키우던가 해야 되는데 이 한 가지 가지고 그냥 여러 가지 조합할 수 있다는 거? 저는 뭐 나쁘지 않고 괜찮다고 봐요. 음.
그러니까 이번 작전에 우리가 미끼가 되어달라 이 말인가요?
음.
어디서 뜨거운 시선이 느껴지는데 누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훔쳐보고 계시나?
어? 예민하세요, 왜 이렇게? 뒤에서 훔쳐보는 걸 어떻게 알았지? 짱! 아, 이게 더 세다, 지금. 아, 이거 초반에 튜토리얼에 나오던 그런 스킬들이네. 근접 스킬. 왜 이렇게 쉽죠? 이런 보스들은 절 어떻게 할 수 없어요. 음, 레벨업. 스마트 컨트롤이 뭐죠? 다른 스킬 넣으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나가나? 얘를 여기다 넣죠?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저 이제부터 따로 클릭질 안 해도 됩니다. 아, 편하다랄까? 스킬을 쓰기 위한 그런 게 필요 없어. 컨트롤만 조금 해주면 돼. 저 아주 건방지게 한 손은 뒤 후비면서 게임 중. 너무 편하다. 자동 에임이 되는 아주 갓게임이구만. 강권이가 두 손 다 쓰자고요? 그럼 두 손을 다 쓰는 척을 할게요, 지금부터. 맵 다 뚫으면서 갈게요. 저 약간 밝히는 걸 좋아해서.
잠깐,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말이 이상한데? 맵 밝히는 걸 좋아한다는 뜻이에요? 말이 방금 이상하긴 했어. 맵이요. 맨이 아니라 맵이요. <laughs> 뷰티. 오. 아, 이걸 그냥 줬구나. 사전 예약 보상인가? 아, 스킨이 있었네. 얼음을 쓰는 마법사니까 이런 걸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껴야겠다. 오. 이거 모바일도 되고 피씨도 됩니다. 편하신 걸로 플레이 하셔도 돼요. 지금부터 패드 좀 연결해볼까? 어떤 느낌인지? 어, 된다. 그럼 스킬 어떻게 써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구나. 예, 패드 전용 유아이로 안 바뀌고 그냥 이대로 진행이 되거든요. 근데 키는 한번 확인해봐야겠는데? 근데 뭐 텔레포트만 알면 되지. 어차피 스킬 하나는 자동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냥 패드 방향키만 만지면 되는데? 말은 뭘로 걸지? 저기요, 말 좀 걸고 싶은데요? 아유! 아유, 하나에 오백 원짜리 써버렸네. 어? 그냥 다시 키보드로 할게요. 말 거는 버튼이 없어. 이거 내가 키를 그 없나봐. 일단 다시 소환. 가방 꽉 찼다고? 펫한테 그걸 시켜야 되잖아. 이거 어떻게 시키지? 펫한테 일을 어떻게 시키죠? 인벤토리에서 하면 되나? 펫 기능. 어, 그렇네. 아, 이러면은 마을 안 가고 바로 분해할 수 있죠. 연격 이런 것들은 다 그냥 갈아버릴게요. 안 쓰는 거니까. 닉네임 상태요? 아니, 죄송한데 제 의견이 아니에요. 나중에 닉변권 나오나요, 요거? 닉변권 나왔을 때 닉변 가능합니까, 저? 닉네임 제가 원해서 한 겁니다 라고 말하기? 아, <laughs> 죄송한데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. 제가 원해서 해, 하지 않았다는 기록이 다 있습니다. 어? 하지만 나 대지킹 미션을 다 받는 편. 이거는 누가 물어보면 그렇게 대, 대답을 할게요. <laughs> 아이디 원해서 하셨어요? 아, 예, 제가 닉네임 제가 원해서 한 겁니다. 예. 아, 됐, 아, 됐죠? 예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예, 아, 거참, 뭐. 돈이면 못하는 게 없네. <laughs> 대답 한 번에 삼천 원이라고? 나의 리틀 비탄 자존심이 허용이 안 되지만 그 정도는 할 수 있어. 송이님처럼 아름답다고요? 어떤 게? 이게? 이 눈 많이 달린 거? 야, 독은 걸릴 수 없다. 컨트롤? 치고 빠지기? 독 맞을 순 없어. 쉽죠? 아, 너무 쉽다. 컨트롤이 워낙 좋다 보니까. 조디악 창에서 특성 설정하기. 십 레벨부터 레벨업을 해서 획득합니다. 어디 한번 이거 얘를 적용. 그 다음에 주문시 피해량 시전속도 할까? 적용. 뭐 레벨업 하면 십 레벨마다 준다고 했으니까.
과금은 일단 그 밸런스를 붕괴하는 건 없어요. 밸런스 붕괴하는 과금 요소는 없어서 괜찮습니다. 그 편의성에 대한 과금만 있는 것 같아요. 인벤토리 같은 거. 근데 차라리 그게 낫지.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무과금 고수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 현질에서 좋은 장비 나와버리고 이러면은 허무하단 말이지. 인타운 포탈이라고? <laughs> 여기 여러분 닮은 거 나오네요 또. 아, 농담이에요. 어, 진짜 님들 닮은 거다.
고만 있을 수는
아, 본인 아니에요. 자기소개 아닙니다.
없다.
쌍둥이 동생 아닙니다.
이번 기회에 이를 삼아주지.
아, 너무 눈이 작잖아. 저는 이 눈보다는 조금 커요.
저당
<laughs> 근데 열받는 게 뭔지 알아? 파크소님 이러는데 파크송이님 이러는 것 같아. 팍송이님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보스인가 보죠? 어, 무빙. 그런 거 안 당해주죠? 아, 뭐야, 내 소환수 어디 갔어? 쉽네요. <laughs> 쉽다 쉬워. 아니, 내 소환수 또 어디 갔대? 아, 아, 좀 아픈데? 설마 여기서 죽는 허접들 없으시죠? 근딜러들 많이 죽는다고요? 본인들이 근딜러를 선택했으면은 어쩔 수 없는 방향이지요. 아, 쉽다 쉬워.
따위에게.
뭐야, 이 페이지예요? 아이고, 사실 도시락이었던 것임. <laughs>